과달루페 성당보다 더 유명한 게 이 성당에 있는 과달루페 성모상이에요. 성모라는 존재는 성모 마리아 들어보셨죠? 이 크리스트교에서 믿는 예수님, 그 예수님을 낳은 어머니로 알려져 있는 존재가 바로 마리아라고 하는 존재인데요. 이 크리스트교라는 종교 역시도 유럽의 식민 지배를 받으면서 유럽으로부터 전해졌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 이 크리스트교가 전파될 당시만 해도요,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표현한 조각상은요, 피부색이 전부 다 희게 표현이 되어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유럽 사람들이 백인이니까 피부가 희잖아. 성모 마리아 조각상을 만들 때도 자신들의 피부색으로 만들었던 거지. 자, 그런데 이 종교가 들어와서 라틴 아메리카에 정착하면서 종교는 정착을 했는데요. 이제 성모 마리아 조각상을 표현하거나 그림을 그릴 때 이 멕시코에서 자신들에게 나타나는 피부색, 갈색의 피부상으로 성모 마리아를 표현했던 거죠. 그래서 유럽의 성모 마리아상과는 사뭇 다른 갈색 피부를 가진 과달루페 성모상. 이 과달루페 성모상은요, 문화의 혼종성의 사례로 굉장히 유명하게 알려져 있습니다.